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자, 이번 주도요, 아마 미국 대선이라든지 또 FOMC, 이 소비자 심리지수, 또 주요 기업의 실적 발표 등의 중요한 이벤트가 많아서 변동성이 좀 지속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한 주의 시작이잖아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그래서 화이팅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디지털 조선 종목입니다. 우리 조선 주주님들 포함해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계신다면요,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제 영상 또 마지막 부분에는 자, 11월 달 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디지털 조선의 주가의 흐름이 정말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횡보했다가 이제 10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 좀 나와주는 가운데 특히 언제부터였어요? 자, 10월 23일부터 시작된 이 흐름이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했었습니다. 10월 말까지 한번 고점을 찍긴 했었지만 오히려 계단식으로 이렇게 뚝뚝 떨어지더니 오늘도 어김없이 아래꼬리 달린 장대 음봉으로 마이너스 한 7.45% 정도 하락한 가운데 현재 거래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렇게 주가 다시 한번 하락하게 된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지, 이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을지 정말 많은 질문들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은 이 지드래곤이 자, 솔로로 컴백한다 라는 소식이 나온과 동시에 주가는 기대감에 가파르게 상승했었습니다. 그렇죠? 한마디로 디지털 조선이 이렇게 지드래곤 관련주로 엮이면서 이 디지털 조선이 여러분 갤럭시 코퍼레이션이 메타버스 공간 플랫폼 기업 그리고 올림플래닛과 합작 법인 형태로 설립한 메타플래닛과 상호 협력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 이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대형 가수의 컴백으로 인한 반짝 급등세를 보여줬던 흐름이었습니다. 하지만 자, 이게요, 한풀 꺾이면서 주가가 하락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바짝 급등세를 보여줬던 주가가 오히려 지금 마무리되는 거 아닌지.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은 결국 또 다른 기대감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일희일비하지는 마시고요. 물론 충분히 흔들릴 수는 있겠죠. 갑작스러운 급락이다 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과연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내가 여기 올라타는 순간 더 치고 갈 수 있을지, 반대로 하락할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하락한 시점에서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제가 앞으로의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제가 타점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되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일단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건 뭐다? 오늘 이후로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기회는 여전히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 디지털 조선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 실시간으로요. 010-4984-1710 이 번호로, 자, 문자로 디지털 조선의 조선이라고 남기시는 분들은요, 자, 이렇게 급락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서 그럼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적인 부분, 또 이제 구간 구간에서는 반드시 저랑 소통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이 피드백을 또 받아볼 수 있는 거니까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010-4984 자, 1710 번호로 디지털 조선의 조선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요즘은요, 무엇인가 이슈가 될 만한 게 터지면 주가를 크게 끌어올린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자, 디지털 조선이라는 종목이 갑작스럽게 왜 급등했었느냐? 지드래곤 복귀 영향 때문에 크게 상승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드래곤이 7년 무려 4개월 만에 신곡을 발표하면서 자, 컴백하는 자, 그런 시점이었단 말이죠. 특히나 이 디지털 조선은요, 이 지드래곤 소속사가 바로 갤럭시 코퍼레이션인데 올리플래닛과 합작 법인 형태로 설립한 메타플래닛과 상호협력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단 말이죠. 근데 여기에 갤럭시 코퍼레이션이 지드래곤 영향 뭐 한 거예요? 영입하면서 이 메타버스라든지 또 아바타, 여기에 인공지능 AI까지 최신 디지털 기술의 지식재산권의 IP 결합해서 지금 새로운 콘텐츠 시장을 개척하고 있기 때문에 더 큰 관심이 몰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결국 여러분 주식은 다른 거 아닙니다. 무엇인가 이슈가 될 만한, 그죠? 사회적인 이슈가 될 만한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거고요. 특히 이 주제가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나와줄 수 있다 보니까요. 여기서 결코 멈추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중요한 타이밍이라 보시면 되는 건데요. 다만 아직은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 당장 섣불리 판단하기 좀 이르실 텐데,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할 것 없습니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면 차트의 흐름상 주가는 이미 올라갔다가 좀 빠지면서 재차 상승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앞에 펼쳐진 것 중에서 확실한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하실 부분이었는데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디지털 조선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 이 번호로 자, 문자로 조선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에 좀 빠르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전략을 반드시 세워드릴 테니까 빠른 피드백 통해서 여러분들 좋은 결과들을 좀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또 제 여러분들 위해서 추가적인 또 질문도 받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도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요, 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여러분 모두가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끝으로 또 여러분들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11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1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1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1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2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세력들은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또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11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정말 쫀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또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11월 1일부터 해서 11월 30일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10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010-4984-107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